안녕하십니까, 카맨아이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이천이십이 년 칠월식 차량이고요. 어, 가솔린 일 점 삼오 터보 모델 흡기 시스템 초기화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건데요. 어, 앞선 영상에서는 이십일 년식 차량으로 보여드리긴 했는데, 어, 거기서 이제 쓰시는 기능 중에, 보신 기능 중에 하나가 아마 throttle body 그 학습이라고 있으셨을 겁니다. 그 throttle body를 청소해 준 다음에 이제 주로 쓰시는 기능, 특수 기능인데, 요거와 더불어 이제 흡기 시스템, 전반적인 흡기 시스템에 저장된, 이씨유에 저장된 학습값을 삭제하는 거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어, 그렇게 어려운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한번 보고 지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이렇게 통신하시기에 앞서서 반드시 시동키 on을 해주셔야 되는데, 앞선 영상에서 여러 차례 설명드렸지만, 어, 쉐보레 시동키 on은 시동 버튼을 오 초 이상, 삼에서 오 초 이상 꼭 누르고 있어야 이렇게 시동키 on이 됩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하셔야만 특수기능이 정상적으로 진행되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뭐 검사 실패라든지 기능 실패 이렇게 띄울 수 있으니까요. 그거를 주의해 주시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throttle body 청소를 한 후에 해주셔도 되고, 아니시면은 어, 뭐 흡기 시스템을 뭐 일부 교체했다든지 했을 경우에 이제 주로 하시는 게, 스캐너로 하시는 게 특수기능 중 흡기 시스템 학습값 초기화입니다. 그러니까 요 초기화와 스로, 그 위에 있는 스로틀, 어, 공회전 학습, throttle body idle 학습이랑 같이 해주시는 게 좋긴 합니다. 네, 두 개 다 간단하게 명령어를 던지고 받는 형태로 끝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움 없이 진행 가능하시니까요. 여기에 학습 초기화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엔진 정지 상태 시동키 on이고요. 어, 시동키 on 확인하셨고, 여기서 변속기 위치가 P 또는 N이니까요. 여기 P 가 있는 거 정확히 확인하신 다음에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엔터 버튼만 누르면, 어, 명령어를 던지고 긍정답이 날라오면 이렇게 기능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띄웁니다. 이러면 기능은 끝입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throttle body 학습을 하셔도 좋고요. 어, 뭐 만약에 스로틀 쪽을 청소하시거나 교체하지 않으셨다면 구태하지 말고 이렇게 흡기 시스템 초기화만 해주신 다음에, 어, 고장 코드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학습값 초기화하기 때문에 뭐 고장 코드를 띄울 일은 없고요. 이렇게 해서 기능이 끝나면은 통신 종료해 주시고, 항상 말씀드렸지만 출고하시기에 앞서 시동을 걸어서 경고등이 뜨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보시면 이렇게 경고등 뜨지 않는 걸 확인하셨으면은 이 상태에서 이제 고객님들께 차를 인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해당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저희 홈페이지 카맨아이티 큐 앤 에이 게시판에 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